자기야, 지금 얼마나 입었어?
꽤 오래 걸리네.
얼른 입혀드릴게요.
아니, 아니, 감사합니다.
기대해도 돼?
기대하지 마.
오.
지금 볼레로 연출한 거고 뺄 수도 있어요.
아, 야, 되게 말라 보인다. 어? 이건 좀 되게 고급스럽다.
제가 마음에 드는 걸 할 거야.
맞아요, 엄청.
난 1번 아직까지.
다 입었어?
거의.
연다?
네?
<laughs> 오, 오, 오!
얘도 너무 예쁘다.
괜찮다. 아, 확실히.
보내드리니까.
야.
네.
와, 근데 이게 진짜 사진이나 영상으로 안 담긴다. <laughs> 자기야, 이제 다시 원래 옷으로 입는 거야? 원래 옷도 입혀주셔?
아니.
아우, 한 번만 해. 두 번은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결혼을 안 하잖아.
<laughs>
<laughs>
이렇게 색감.
핑크죠? <laughs>
그 신부님 톤에 맞춰서 신랑님 가슴에 보면 핑크일 거예요.
아, 가슴에 핑크 달아야 되나? 이제 여기 안 오지?
어울 일이 없. 아쉽지?
많이 아쉽네.